왜 그런 거야?
나도 몰라, 미친 새끼. 가자.
제이슨, 잠깐만 얘기 좀 할까? 잠깐이면 돼.
얘기해.
나 어제 정말 이상한 꿈을 꿨다. 꿈에 성모 마리아가 나오는데 샨텔 수녀님하고 똑같이 생긴 거야. 그리고 옆에 막 크로스와 같이 생긴 천사들이랑 같이. 아, 미안해. 아무튼 마리아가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엄마한테 얘기해야 된다고 했어. 제이슨, 나 이번 봄방학 때 엄마한테 가서 얘기할래.
그래, 피터. 일단 우리 가자. 수업 늦겠다.
제이슨, 내 말 좀 끝까지 들어봐.
아니! 내가 뭐 어떻게 해주면 되는데, 피터?
나 엄마한테 얘기해야 되겠어. 엄마도 아셔야 돼. 그리고 내가 말할 때 네가 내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단 말이야.
그래. 너희 엄마께 말씀드리자. 그럼 너희 엄마가 우리 엄마한테 전화할 거고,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한테 말하겠지? 그럼 두 분은 당장 여기로 와서 신부님과 상담을 할 거야. 그럼 난, 난 노틀담에 내 성 정체성 위기를 해결하는 동안 잠깐 쉰다고 말해야겠지? 아니 어쩌면 어쩌면 피터, 우리 아빠가 날 개패듯이 패고 의절할 수도 있어. 아니 제일 먼저 그렇게 하실걸? 그래 좋아. 너희 엄마께 말씀드리자. 언제 갈까?
제이슨, 나 더 이상 이렇게 못 견디겠어. 내 말은 나한테 네가 전부란 말이야. 모르겠어? 나 그리고 누구한테든 이 얘기를 꼭 해야겠어. 나 어제 고해성사 때 신부님한테 거의 다 말할 뻔했단 말이야.
너 뭐 어쨌다고? 너 미쳤어 진짜?
제이슨, 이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.
피터!
우리 삼 개월 후면 졸업이야. 우리가 문제가 안 되는 곳으로 가면 되잖아!
이건 어딜 가든 문제가 될 거야.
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이거 이거 우리 어찌되었든 여기서 끝내야만 해.
지금 내 앞에 서 있는 네가 난 누군지 모르겠어. 끝내는 게 그렇게 쉬워. 너를 믿었었어. 너만을. 그토록 갖고 싶은 금지된 열매 원하면서도 망설이는 너. 그냥 그건 사랑, 서로만을 보는 사랑. 세상이 두려워서 용기를 싸우지 않지. 이제 우리에게 영원함이란 없어. 나 이렇게 홀로 남아 더는 꿈꾸지 않아.
네가 뭔데 내 탓을 해. 그만해. 규칙을 맘대로 바꾼 건 너야. 뭐 답답한 소리 이제 그만해. 이거 치워. 정말 이 병신아. 집어쳐. 모두 전부 현실을 똑바로 봐. 이건 해피엔딩이 아니야. 누나가 아직도 몰라. 우리 같은 사랑은 비극으로 끝나게 돼 있어.
동화는 이제 다 끝났어. 내가 믿던 그 소녀는 더 이상 없어. 탐스러운 열매는 화려한 빛을 잃어 날 아프게 하네.
피터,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줘.